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에이피알 가족분들 크라운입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는 그 일요일에 업로드 될 거고 예고했던 대로 종합정리입니다. 종합정리인데 근데 새로운 내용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수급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얘기를 금요일날 한다는 게 까먹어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내용 좀 들어갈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좀 썸네일이라던가 제목은 종합정리 아닌데 종합, 예, 종합정리라고 했는데 종합정리 아니라고. 예, 뭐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어, 일단은 종합정리부터, 예, 왜 계속해서 떨어지는지, 그리고 낙폭도 왜 심한지 그런 것들. 그래서 금요일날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좀 트럼프를 원인으로 꼽습니다. 관세, 첫 관세 얘기 때도 이렇게 어마무시하게 좀 떨어졌었고, 장이 물론 안 좋은 것도 있었지만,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지금 이런 소식이 있고요. 그래서 트럼프 유럽연합에다가 미국산 석유 가스 안 사면은 관세 폭탄을 매기겠다. 예, 이런 식으로 대규모로, 그것도 대규모로, 그것도 대규모로 구매하지 않으면은 관세 대폭, 대폭으로 인상하겠다고 위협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유럽연합은 고민이 깊어져만 갑니다. 그래서 인도는 벌써부터 이거에 대해서 대응책을 선제 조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인도는 심지어. 예. 그래서 우리나라한테도 괜히 이제 좀 불똥이 튈 것 같은, 네, 그런 우리나라한테도 관세 더 이제 추가적으로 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좀 이런 하락이 나왔던 것도 저는 그거를 좀 오히려 주된 원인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부수적인 거는 제가 그때 증명을 했었던 이 연기금 이 거래일 이상 매도하게 되면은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그게 어느 정도 여기서 좀 적용이 된 그런, 이거는 뭐 부수적입니다. 네, 그냥 부수적인 거. 그래서 제가 어, 개인적으로 좀 아쉽죠. 어, 그 육만 오천 원 오기 전까지는 그 보지 마시라고, 그 이거 매동을. 그래서 참 제 생각보다 이 박스가 좀 길어지고 있는데, 어, 근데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 보면은요, 원래 이게 정석이에요. 끌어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박스 치고 올리거든요. 제가 이런 사례들을 좀 오늘 같은 경우 보여드릴게요. 이게 조금 새로운 내용. 아, 맞다. 실리콘투 얘기 안 했죠? 네, 금요일날 실리콘투 얘기했었으니까. 실리콘투 같은 경우는 이제 주가 방어가 되고 있잖아요. 근데 십일월 십사일 폭락했었던 캔들 오지도 못했습니다.
예, 그리고 심지어 드라마틱한 그 수출, 경기도 성남시 화장품 월 수출 있는데 얘네 회사가 경기도 성남시거든요. 실리콘투 경기도 성남 쳐보겠습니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얘네 회사가 경기도 성남에 있습니다. 실리콘투. 그래서 실리콘투 화장품 월 수출이 워낙 좀 드라마틱했다 보니까 이게 반영이 되면서 얘네들은 주가 방어가 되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십사 일 폭락 때 가격 회복하지도 못했고. 예. 근데 에이피알은 반면에 이 폭락, 요런 폭락들을 이미 좀 회복을 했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실리콘투는 주가 방어가 되는 대신에 에이피알은 못 되고 있는 게 그렇습니다. 에이피알은 드라마틱한 월 수출을 만들어내지를 못했어요. 상대적으로 실리콘투 비해서. 그래서 이런 차이가 있는 거고요. 자, 새로운 내용은 그 저기 이게 끌어내리면은 그 보통은 박스 치는 이유가 어 좀 이런 우량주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굉장히 극단적이죠. 아무튼 그래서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보시면은요, 쭉 끌어내립니다. 쭉 끌어내렸다가 스탑을 하고 그러고 나서 박스를 쳤습니다. 이 박스가 짧아 보이겠지만은요, 이 박스가 몇 월 달이었냐면은 코로나 때 아예 사월부터 잴게요. 사월부터 해가지고요, 어, 칠월 말까지 박스 쳤어요. 세 달이면은 박스가 그렇게 짧진 않잖아요. 예, 근데 이거는 좀 너무 짧게 하고 올라가가지고, 어, 다른 좀 긴 박스였던 거 예시를 좀 들어드릴게요. 금양이 되겠죠? 아무래도 그런 거 같은 경우는. 금양 이제 올라갔을 때 보시면은 얘가 이제 조금 그 끌어내리고 박스 치고 그 다음에 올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삼월부터 해가지고 일 년, 어, 칠월까지 박스 쳤으니까 칠월 말까지 박스 쳤죠. 예, 칠월 말까지 박스 쳤으니까 일 년 한 사 개월 걸렸네요. 일 년 사 개월 동안 박스를 쳤습니다. 그래서 저렇게 길게 박스 친 것도 있고 짧게 박스 친 것도 있는데 일단은 최소 기간은 넘어갔어요. 최소 기간은 넘어갔고, 그래서 이게 내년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벌써 팔, 구, 십, 십일, 십이, 일, 그럼 벌써 육 개월이거든요. 그래서 그 토요일날 기업 분석한 영상으로 놓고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좀 어느 정도 내년 이 분기 정도는 돼야, 그래야 이제 좀 성장, 실적 성장이라던가 그런 게 이루어지면서 박스가 끝나면서 이제 좀 본격적으로 상승이 나오는, 제가 생각하는 그 상승이 많이 나오려면은 그런 시나리오로 보고 있고, 어, 지금 당장으로 놓고 봤을 때는 좀 그런 면으로 놓고 봤을 때 박스 하단을 좀 위협을 받은 다음에 이 이후로, 이 이후로 박스 하단 어느 정도 얘네가 생각하는 박스 하단 가격대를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여기 박스 상단 도전 또 하러 간다거나 그런 움직임으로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많이 빼면은 저는 여기라고 생각을 하고, 얘네가 덜 빼면은 지금 당장 여기서 멈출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저는 이런 관점으로 보고 있는 거죠. 지금 관점으로 놓고 봤을 때는. 변수는 트럼프고요. 변수는 트럼프. 그래서 좀 지지 테스트 한 다음에 지지 받고 다시 이제 좀 상단까지 좀 도전을 하러 간다거나, 아, 이런 좀 관점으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 제가 그 하락 탄력 둔화돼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가만 생각해 보니까 에이피알이 어, 그럴 때가 있고 그럴 때가 있었고 안 그럴 때가 있었거든요. 예, 여기서 좀 둔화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것이 그냥 바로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얘네가 적용이 됐었던 거는 됐었는데, 근데 또 가만 생각해보면 안 됐을 때는 그냥 안 됐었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차라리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추세를 바꿨을 때 들어가세요. 추세 바꿨을 때. 각각 이제 추세 바꿨을 때가 여기랑, 그럼 여기랑, 그 다음에 이제 뭐 여기라던가, 그죠? 여기라던가, 그럼 시초가에 들어갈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추세 바꾼 거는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도중에라던가 아니면 여기 저점이라던가 잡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해당하는 거는 요 추세잖아요. 그래서 요 추세를 좀 돌렸을 때 그때 들어간다거나, 예. 아니면 이제 짧게 보시는 분들은 지금 이 내려가는 각도가 가파르니까 요 내려가는 그 각도 가파른 거를 또 돌렸을 때 들어가시던가, 예. 도중이건 해가지고. 그래서 추가 매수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요거 토대로 참고해가지고 그렇게 좀 만약에 매수 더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근데 제가 그 당시에 말씀드렸다시피 뭐 만약에 제가 안 깬다라고 했었잖아요. 안 깬다라고 해가지고 이런 라인 때 들어가신 분들은 뭐 여전히 가만히 있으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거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여기는 좀 안 깰 걸로 보고 있으니까. 네. 제가 이게 여기니까 여기잖아요. 제가 여기서 드렸기 때문에 여기 가격대 와도 수익이잖아요. 저는 여기 안 깰 걸로 보니까 아무리 그 관세 폭탄을 매긴대지만은 에이피알이 뭐 그 반응은 좀 크죠. 뭐 미국 뭐 요새 뭐 그런 소식이라던가 핫한데, 근데 아직은 뭐, 예, 아직은 뭐 이거 추월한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을 일인가. 그래서 좀 이 정도로 마무리 될 거로 보고 있는 거죠. 예, 정말 많이 빼면 여긴데. 그래서 요 정도로 해서 좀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아무리 최악이어도. 예.
그래서 낙폭을 놓고 봤을 때 이거 기준으로 쟀을 때 낙폭이 지금 여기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그래서 얘가 여기 찍었잖아요. 그래서 여기 찍는 가격대가 하필이면 또 여기 겹쳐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는 안 깬다라고 보는 거죠. 요 정도의 낙폭으로만 본다라는 거죠. 여기도 관세 얘기 나왔었고 여기도 장 안 좋았었고 여기도 관세 얘기 나오고 여기도 장 안 좋았고, 저는 좀 낙폭이 요 정도로 똑같이 마무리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여기 안 깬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런 이유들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그래서 최악이 나와봤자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기 제 말 듣고 여기 계신 분들은 뭐 그냥 그대로 가만히 계시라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거 대응하실 거면 하시고요. 네, 이거 대응하실 거면 하시고. 근데 그마저도 중간에 여기 지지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 지지해줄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래서 정말 거의 다 왔고, 네, 요렇게 요렇게인데, 네, 아무튼 뭐 저도 개인적으로 씁쓸합니다. 여기서 영상에서도 적극적으로 매도하셔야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이거는 뭐 저도 저, 저도 뭐 두고두고 후회가 됩니다. 근데 뭐 이미 지나간 거 어쩔 수 없고 뭐 욕 먹을 걸 먹어야죠. 전 뭐 다른 그 저기 엉망인 유튜버하고는 다르니까. 네. 뭐 여기서 사라고 해놓고 그냥 뭐 나 몰라라 하고 뭐 아무 말도 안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왜 몇천 명이 보는지 모르겠어요. 신뢰라는 게 거기 채널에서 남아 있을까 싶은데, 네. 근데 근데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 보면은 거기는 뭐 무슨 종교 같습니다. 종교. 네. 참 그런 어떤 면에서 볼 때는 부러워요. 개인적으로. 네. 뭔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저한테 들이미는 잣대는 되게 냉정한데 거기는 한없이 너그러운 느낌이다 보니까, 네. 그래서 좀 한편으로는 부러워요. 네. 정말 어떻게 보면은 그 양반 오면은 내려가거든요. 거의 과학이에요. 거의 팔십 퍼센트거든요. 거의 과학이거든요. 예. 그, 그러니까 그 양반 오면은 내려가는데, 그러면은 그 양반이 영상 못, 못 올리게 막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아무런 조치가 되지 않는 걸로 봐서는 뭐 좋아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런 면에서 참 개인적으로 부럽습니다. 아무튼 뭐 얘기가 더 딴 데로 새기 전에 혹시나 지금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 계시면 좋아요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